나 이제 브레이크 이거야. 그래. 브레이크. 언니 이게 빵이야.
새로운 경험이네.
넌 그러면 연하 캔디가 먹고 빛나게 먹.
알코올 고마워.
비야 비야 몰라. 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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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비야 비야 비.
비를 비켜라. 비야 비를 비켜. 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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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
도로도 많이 나는데 그때는 도로가 더 안 돼. 지금
오늘 하루 동안만 부탁이다.
하긴 이것도 이렇게 두 배로 넓어져서 이 정도다.
제발 제발. 비야 비야 오지 마. 끝.
어, 비 안 온다, 비 안 온다. 비 안 온다, 해. 덕분에 비 안 온다.
엄마 처음부터 해볼까?
그래?
차가 너무 작지 않아?
비야 비야.
아, 계곡 유튜버 하나.
어? 엄청 커.
나 유치원 친구들보다 다 커.
어?
유치원 친구들보다 다 커.
크네, 맞다, 맞다.
제일 크다. 자이언트 베이비다.
유치원 친구들보다 크다.
언제 하실 거죠?
보다 작은 캔디가
카메라 어색해요.
카메라에 카메라 마사지를 받으세요.
저 카메라 너무 어색해요.
큰 게 좋은 거야.
이 비가 끝이다.
이 비가 지나야 이제
응, 차라리 지금 빡 오는 게 낫다.
나 자꾸 바지가 벗겨져.
바지를 올려.
제가 먼저 한다면 물통이 들어있습니다. 빡빡. 엄마는 청소가
아니 여기가 물이 넘쳤나? 여기 완전 워터파크야. 워터파크.
엄마 잘 찍어줘. 나중에 나 유튜브에 올리게.
이게 여기 물이 무니까 이게 거의 없이 터져가지고.
너 아빠 산신령 같다. 이제 나온 것 같다. 산에서. 근데 산신령이 술이 많이 취했다.
유튜브 올리실 거예요?
어. 구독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놨는데.
아, 근데 좋아요가 제법 많아졌어.
그러니까 주변에 얘기하고 다녀.
아, 엄마. 하지 마세요. 여행 용식.
예능도 찍고.
원래 연기가 저쪽으로 갔다.
맛이 어떻습니까? 지금 사위들이 굽는 고기 맛이 어떻죠?
말도 못 하겠다.
아주 그 천하 일미다, 천하 일미.
그렇게 심한 욕을 하더니.
근데 어느 정도 이상은 안 들어가져서 입으로 불어야 돼요.
응? 일단 요 정도 하고.
그 정도 하고 이제 입으로 불어요, 나머지는.
야! 야!
방금 들어간 만큼 다 나왔어.
야! 니가 웃으면 되나?
<laughs> 이거.
아유, 바짝바짝 해줄까?
아니, 아니.
아니야, 표정 좋다.
연아.
어.
표정 좋아. 밝게 나와?
야, 야, 물을 좀 더 채워라, 알아.
아니, 잘 안 보여. 아니야, 지금 제일 많이 채웠어요.
다현아, 안 추워?
야.
춥진 않아? 야, 도너츠! 도너츠 타고 있다. 다현이가 한 입 먹은 거야.
야옹!
그럼 10,000원짜리 같은 거 많이.
야옹! 야옹!